사실은 이 친일 청산 문제를 그래서 이렇게 따져보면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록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급 투쟁의 도구로, 그러니까 지주와 농민 간의 계급 투쟁을 기본 동력으로 삼죠, 공산주의는. 그러니까 농민들이 혹은 소작인들이 지주들의 땅을 뺏는 과정에서 친일파 지주들의 땅을 뺏는다라는 말이 들어가는 거지, 친일파이기 때문에 땅을 뺏는다라는 얘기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족주의자 지주라도 지주이기 때문에 땅을 국가가 몰수하는 그런 과정에 친일파 지주도 몰수했다. 뭐 당연한 거죠. 그 다음에 공산제국주의에 저항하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팔일오 팔월 십오일 이후에도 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이후에도 공산제국주의에 저항하면은 친일, 민족반역자라고 정의하고 있는 게 북한이고, 말이 안 되죠 이거. 그 다음에 조만식 선생같이 민족주의적인 입장을 가지고 북한에서 활동하던 분들을 다 친일파라고 해요. 아니, 조만식 선생이 반일을 한 분인데 그 사람한테 자기 정권에 협력하지 않는다고, 공산주의 정권에 협력하지 않는다고 친일 딱지를 붙이는, 낙인을 찍는, 이게 북한의 친일 청산이죠. 그러니까 간단히 얘기하면 공산화에 협조하면 친일을 하더라도 용납을 한다. 이게 북한의 친일 청산. 그래서 김일성이 한 말이 있습니다. 여기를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친일파 민족 반역자 규정에 있어서 일체 기계적이며 공식적으로 되는 해석을 피해야 할 것이며 팔일오 이후 건국사업에 적극 노력하며 개과천선하고 나온 자들에 대하여 관대한 처리를 할 것에 특별한 주의를 돌리라고 강조. 이게 김일성이 사십오 년 구월에 한 발언입니다. 그 다음에 북한의 대표적 역사서 조선전사 현대편 이십삼 편 민주건설사 일은 이렇게 말합니다. 따옴표 들어가는 겁니다. 김일성 동지께서는 지난날 공부나 좀 하고 일제기관에 복무하였다고 하여 오랜 인텔리들을 의심하거나 멀리하는 그릇된 경향을 비판 폭로하시면서 그들을 새조국 건설의 보람찬 길에 세워주시었다. 어느 정도 친일한 사람들이 일본 제국주의 시대에 상위직에 있더라도 그것을 멀리하고 배척할 게 아니고 새로운 조국 건설에 참여시키자라는 얘기를 김일성이 했어요. 또한 조선전사는 김일성이 당시 과학자, 기술자, 문화예술인 등의 인텔리들을 인민정권기관과 중요 산업기업소들의 책임적 지위와 그리고 교육, 문화, 보건기관들의 중요 부서에서 일하도록 배치했다고 적고 있다. 북한의 역사서들은 다 일정한 친일을 했더라도 새로운 국가 건설에 도움이 되는 사람들은 활용하자라는 취지의 발언을 했다고 계속 얘기하고 있어요. 정리하면 공산화에 적극 동조하면 친일 전력을 문제 삼을 필요 없다, 이겁니다. 북한의 친일 청산이라는 게. 이걸 뒤집어서 보면 남한에서는 남한의 국가 건설에 도움이 되면은 친일 경력을 가진 사람이라도 활용할 수 있어야죠. 북한이 만약에 잘했다면 남한도 똑같은 일을 하는 게 바로 그런 일을 하는 거죠. 그런 일을 한 게 누구냐?
이승만 대통령이죠. 이승만 대통령은 고위직에는 친일파를 한 명도 쓰지 않았습니다. 장관이나 뭐 굉장히 높은 직에는. 다만 중하위직에 친일 경력이 있는 사람들은 국가건설에 썼죠. 맞아요. 남한에서도 그랬고 북한에서도 똑같은 일이 진행이 됐는데, 이상하게 남한에서 한 것은 이승만 대통령이 그런 일을 했기 때문에 중하위직에 일제시대 복무한 사람들을 활용했기 때문에 이승만도 친일파다라는 얘기를 남한에서 하면서 북한은 제대로 했는데 왜 남한은 그걸 못했느냐 하는 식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 북한의 친일 청산의 내용을 들어가 보면 김일성이 이승만하고 똑같은 일을 한 거예요. 김일성이 일제시대에 복무한 경험이 있더라도 새 나라 건설에 도움이 되는 사람들은 중용하자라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승만은 남한의 북한을 따르는 추종자들이 죽어라고 욕을 합니다. 지금 친일파라고. 이게 너무 웃기는 얘기 아니에요. 가장 대표적으로 북한의 고위직에 있는 친일파 명단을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제시대 도의원 경력이 있는 강양욱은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의 서기장, 서기장은 엄청 높은 자리죠. 또 사십삼 년 사월부터 사십육 년 시월까지 광산을 경영하면서 일제에 협력한 혐의가 있는 정준택이 전문성을 인정받아서 해방 후에 북한의 최초의 중앙행정기관 행정십국 산업국장이 됩니다. 한희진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 교통국장은 일제 말에 함흥의 철도국장을 지냈어요. 윤기녕 의사, 의학박사, 일제시대 때 의학박사학위를 받은 윤기녕은 북한에서 보건국장, 치과의사를 했던 한동찬은 상업국장, 그 다음에 지주 출신으로 산업경제가이자 전기산업원가 이론가로 명성이 있는 리문환도 행정십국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 산업국장을 고위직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김일성의 동생 김영주, 관동군에서 통역장교를 했어요. 이 사람도 북조선에서 굉장히 높은 고위직을 오랫동안 지냈죠. 거기에 비해서 이승만 대통령의 초대 내각 친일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전부 독립운동가들로 구성되어 있어요. 이런 상황을 볼 때 남한은 친일 청산을 못했는데 북한은 친일 청산을 잘했다 라고 얘기할 수 없죠. 더구나 우리나라는 사십칠 년 칠월에 남조선 과도 입법의원에서 채택한 부일협력자, 민족반역자, 전범, 간상배에 관한 특별조례, 그 다음에 사십팔 년 구월 제헌의회에서 만든 반민족행위처벌법이 있고, 이런 반민법에 따라서 반민족행위 특별조사위원회가 구성이 돼서 사십구 년 팔월 말까지, 사십구 년 팔월 말까지라는 말은 육이오가 나기 일 년 전이라는 말입니다. 육이오가 나기 일 년 전까지 육백팔십이 건의 반민족행위 사건을 사법적 절차에 따라서 소추를 했고, 구체적으로 영장 발부 사백팔 건, 기소 이백이십일 건, 재판 종결 삼십팔 건, 처벌 십이 건의 사법적 소추가 있었는데, 이 사법적 소추가 진행되고 있다가 비록 반민특위를 이승만 대통령이 사십구 년 팔월에 해산해서 추가로 반민특위 활동이 이루어지진 않았지만 이미 반민특위 활동을 한 것 때문에 지금 얘기한 대로 기소가 이백이십일 건이 됐어요. 그럼 기소에 따라서 재판부가 구성이 돼서 재판 절차를 거쳐야 되는데 어떻게 됐느냐? 육이오 전쟁이 납니다. 육이오 전쟁이 나서 재판을 못해요. 감옥이 다 개판이 돼서 감옥에 갇혀있는 사람이 다 감옥을 나와버려요. 그래서 북한으로 넘어가고 뭐 어디로 간지 모르고 치안이 개판이니까 이렇게 되면서 친일 청산을 우리가 못하게 된 거예요. 제대로 못한 거죠. 하려고 했지만 여러 가지 구조적인 조건들이, 국제적인 조건들이 안 맞아서 육이오 전쟁이 나버리고, 육이오 전쟁통에 무슨 재판, 이 친일 청산을 어떻게 합니까? 그 육이오 전쟁에 나면서 뭐, 뭐 실제 법보다는 이제 총칼이 더 앞서 있는 상황이 삼 년 동안 진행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친일 청산이 잘 안 된 건데, 이것을 계속해서 북한은 잘했는데 남한은 못했다라는 식으로 비하, 비하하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많고 특히 젊은 사람들 사이에 많아서 제가 그 당시 친일 청산이라는 게 이렇게 남북한 간에 비교하면은 남한이 훨씬 더 체계적이었다라는 설명을 드렸고, 또 철저하게 하려고 그러는데 여러 가지 여건이, 가장 중요한 여건은 여러분 공산화가 저지돼야 될 것이냐 친일 청산을 해야 될 것이냐 하는 선택에 이승만 대통령 공산화 저지를 선택하는 거예요. 공산화 저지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일제 때 친일한 것은 다음 단계의 중요성을 갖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이 적화되지 않는 겁니다. 그 문제에 대한 선택 때문에 사십구 년 팔월에 반민특위 해산을 하죠. 더 이상 사회를 자꾸 반민특위가 혼란시키면은 지금 뭐 대구 폭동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많은 남조선에서 공산당 집단이 사회를 혼란시키고 있는데, 이 반민특위까지 더 이 문제를 가지고 나라를 시끄럽게 하면은 공산당이 남침을 할지도 모른다라는 판단을 하고 반민특위를 해산을 시키는 거예요. 그 해산, 이승만 대통령의 판단이 맞았던 게 그로부터 일 년 안, 안 걸려서 유월 이십오일 날 전, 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날 전쟁이 나잖아요. 전쟁이 나면서 기소돼 있던 사람들도 재판을 받을 수가 없으면서 그냥 엉망진창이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친일 청산의 실체였고, 이것이랑 비교해서 북한은 규정부터 엉망진창이었어요. 자기네 정권 말 들으면 친일파가 아니다요. 아무리 친일을 했어도. 이런 정권이 친일 청산을 한 것을 남한에서는 잘 알지도 못하면서 친일 청산을 철저히 했다라고 믿고 있는 젊은이들이 많아서 제가 이렇게 좀 미주알고주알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 북한의 친일 청산 얼마나 엉터리였나 하는 말씀을 자세하게 드렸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